아빠는 가끔 해외여행만 여행이 아니라며 가끔 나를 데리고 서울 구석구석을 여행하곤 하셨는데 그중 기억에 남는 한 곳은 어딜 봐도 사마르칸트라는 우즈베키스탄 식당 밖에 없던 광희동 중앙아시아 거리였다. 그냥 걷기만 해도 중앙아시아를 여행하는 기분이 드는 이곳은 한참 동대문 패션 시장이 활발할 때 보따리 옷 장수들이 들어와 만들어진 곳이라고 했다. 그러다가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이곳에 자리 잡은 많은 사람들의 삶이 어려워졌다고 한다. 많은 사람들이 전쟁은 저 멀리서 일어나는 당장 나와 상관없는 비극이라 여기지만 전 세계가 하나의 공동체와도 같은 오늘날 세상에 나와 무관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. 전쟁이 빨리 끝나야 할 텐데.